경찰 조사에서 기소권 남용, 변호사 없이 방어 가능할까? 경찰 단계에서 기소권 남용이 의심되는 경우 변호사 없이 단독 대응은 매우 제한적이며 위험이 큽니다. 기소권 남용은 조사 과정에서 수집된 증거와 진술을 기반으로 판단되므로 변호사의 조력 없이 조사에 임하면 발언 하나로 혐의가 강화되거나 오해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현실적 대응에서는 먼저 변호사를 선임해 조사 전 자료 검토와 전략 수립을 통해 방어 포인트를 명확히 하고 조사 시 핵심 사실만 진술하며 불필요한 추측이나 감정적 표현을 피하는 것이 필수적입니다. 또한 조사 과정에서 기소권 남용 정황이 발견될 경우 변호사는 증거 수집, 법적 의견 제시, 수사기관과의 조율을 통해 불필요한 기소나 불리한 증거 활용을 최소화할 수 있으며 이후 법정 대응까지 일관된 전략을 이어갈 수 있습니다. 초기 단계에서 전문 변호사의 조력이 방어권 확보와 혐의 최소화에 결정적 역할을 합니다.